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바다가 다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도 앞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되겠고요. 경상권과 전라남도, 인천과 제주도까지 강풍이 불겠습니다. 출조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낚시지수로 출조 가능한 포인트 알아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가 참 암담합니다. 동해안 한 포인트를 제외하고는 온통 경고등 들어왔는데요. 남해안은 파고 3m를 넘기는 곳도 있겠고 대체로 초속 10m를 거뜬히 넘기는 강풍이 불겠습니다. 권역별로 나누어 해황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은 특보가 내려져 온통 매우 나쁨 지수를 보입니다. 국화도와 신시도는 바람이 초속 10m를 넘기겠고 가거도는 물결 1m를 넘기겠습니다. 남해안 역시 전 포인트 매우 나쁨 들어왔고요. 거문도는 물결 3.2m로 전 해역을 통틀어 가장 높게 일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14m 세기가 되겠으니 해안가 접근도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동해안 포항에서 유일하게 보통지수 들어왔습니다. 물결 0.6m로 높지 않겠는데요. 다만 바람은 초속 12m가 되겠습니다. 바다는 정확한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현장에서 해황이 더 거칠어진다 판단되면 낚시는 바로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에서도 낚시는 쉬어주셔야겠습니다. 온통 매우 나쁨 지수 들어왔습니다. 월요일의 바다는 전반적으로 아주 거칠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출조는 미뤄주시고 실내 활동으로 시간 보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